시어머니, 가짜 깁스 폭로, 이유리, 분노 폭발, 영상. 아버지가 이상해 이유리, 송옥숙 깁스 연극의 분노 플러스 실망. 이유리가 송옥숙의 깁스 연극을 알고 분노를 폭발시켰다. 이십오일 케이비에스 이주말 드라마 아버지가 이상해에선 혜영, 이유리, 이 시어머니 복녀, 송옥숙의 가짜 깁스를 알고 이를 폭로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복녀가 깁스를 풀고 운전을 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을 공개한 혜영. 이에 혜영은 남편 정환이 이 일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에 실망과 분노를 드러냈다. 이에 정환은 미안해하며 내 엄마가 그런 사람이란 말 부끄러워서 못하겠더라고 털어놨다. 이에 혜영은 어머니의 체면과 나와의 친애 사이에서 전자를 택한 거다 고 말했다. 이어 정환이 삼각관계에서 제대로 처신하지 못해 고부 갈등이 생겼다며 선배만큼은 고부 갈등을 단호하고 명쾌하게 해줄 줄 알았다며 그의 우유부단함을 비난했다. 이날 방송에선 복녀가 오히려 며느리 혜영에게 따지는 모습이 그려지며 눈길을 모았다. 티비 리포트 이퀄 김진아 기자, 사진 이퀄 아버지가 이상해 방송 캡처.